How do I deal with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동의 항공사 카타르항공이에요. 인천에서 도하로 가는 카타르항공 이코노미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유럽 가실 때 많이들 이용하는 항공사라서 초반에 좀 사족이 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탑승부터 보실 분들은 제가 타임라인을 걸어 놓겠습니다. 카타르항공은 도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전세계 여러 곳을 이렇게 미친 듯이 연결하는 환승장사를 좀 하는 메가 캐리어입니다. 서울에서 도하까지만 가면 거기서 수백 개의 목적지로 닿을 수가 있어요. 카타르가 유럽과 아시아 사이에 있어가지고 지리적 이점 때문에 유럽을 갈 때 많이 타게 됩니다. 옛날에는 가격도 좀 저렴했어요. 네, 지금은 다소 가격이 좀 오른 상태입니다. 이게 5만 군데를 다 가요. 그러니까 인천 도하를 비롯해가지고 브라질 상파울루도 가고 몰디브, 그 다음에 아프리카까지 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유럽 갈 때 싼 맛에 많이 이용했던 항공사였는데요. 아무튼 이게 가격이 좀 올랐어요. 저는 이거를 캐세이 퍼시픽의 아시아 마일즈 마일리지로 예약을 했고요. 요번에 보실 거는 갈 때 이코노미고 다음에 업로드할 영상은 올 때 비즈니스입니다. 자, 여기는 인천공항 제1터미널입니다. 카타르항공의 좋은 점은 늦은 출발 시간이에요. 밤 0시 25분에 출발을 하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 아침을 도하에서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유럽 연결편도 그 3시간 정도 환승하고 4, 5시간 가는 비행이라서 유럽에 도착하면 대낮에 도착하겠네요. 인천공항 카타르항공 체크인 카운터는 J 카운터였습니다. 여유있게 밤 9시쯤 도착했고요. 저는 원월드 등급이 있어가지고 줄을 다 쌩까고 체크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카타르는 현재 무비자예요. 카타르를 여행을 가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저는 요번에 카타르 여행을 갔습니다.
네, 오늘 어디까지 가세요?
카타르요.
공항은 아이디 카드 있으신 거예요?
네?
아이디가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아, 도착 비자로 가세요?
아니요, 여행이에요. 네.
네, 저희 그러면 호텔이나 호텔 바우처 확인하고 오셔서 한번
카타르를 여행을 하실 분들은 무비자에 호텔 바우처, 왕복 항공권, 그 다음에 추가 보험까지 확인을 합니다. 출국 수속을 마치고 면세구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오후 10시 이후에는 정말이지 상점이 다 닫아가지고 이렇게 스타벅스에 줄이 엄청나게 긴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카타르 항공에서 제공하는 아시아나 라운지에 잠깐 들렀다가 비행기를 탑승하러 바로 게이트로 갔습니다. 오늘은 41번 게이트네요. 오늘 타고 갈 카타르 항공의 보잉777 300ER 기종이 보입니다. 9년 된 기재고요. 뒤에 카타르 월드컵 로고가 박혀있네요. 전 세계 안 가리고 여기저기 다 다니는 기재예요.
보딩은 정시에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팬데믹 이후로 저는 카타르항공을 세 번째 타고 있는데 전부 퇴근하고 출발하는 여정이라 가지고 하루를 아낄 수 있는 괜찮은 시간대의 노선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럼 기내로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리뉴얼이 안 된 기재라 가지고 작년까지는 큐스윗이라는 되게 좋은 비즈니스 기재를 인천에 넣어주다가 갑자기 올해부터 이렇게 후져 보이는 비즈니스 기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코노미네요. 카타르항공 보잉777 배열은 343 배열입니다. 이게 정말 닭장인데요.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는 333 배열인데 얘는 한 줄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폭이 더 좁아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접고 타야 돼요. 이렇게 빽빽한 좌석들을 지나서 오늘 제 자리는 거의 맨 뒤쪽 자리입니다. 이게 좌석 지정할 때 개꿀이라고 생각하고 좌석을 지정했는데 카타르항공 홈페이지 좌석 배치도가 약간 정병에 걸려 있어가지고 실제하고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망했어요. 옆자리가 없는 줄이라 가지고 40F를 했는데 이게 실제로는 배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40D를 가야 옆자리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코노미 쪽 등받이를 쭉 제낄 수 있는 좋은 자리는 39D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석은 출발 48시간 전에, 그러니까 출발 이틀 전 0시 25분에 모바일 체크인이 오픈이 돼요. 그러면 그때 재빨리 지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자리에 한번 앉아볼게요. 좌석 간격은 아이폰이 이렇게 세로로 콕 박히는 정도의 간격입니다. 이게 왔다 갔다는 안 되고 이렇게 빡세게 물려 있어요. 주먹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확실히 아시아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시아나보다는 살짝 좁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대한 쩍벌을 하려고 하는데 의자 받침대가 이렇게 걸리네요. 이러면 강제로 접어야죠. 어깨도 접고 허벅지도 접고. 그리고 좌석 밑으로 충전 포트가 있으니까 장시간 비행하려면 옆 사람보다 먼저 충전 포트를 선점하는 게 필요합니다. 카타르항공도 이코노미 어메니티를 줘요. 요 안에는 양말하고 칫솔, 안대, 귀마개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담요고요. 비닐 뜯으면 되고, 요거는 절대 집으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건 헤드폰입니다. 세이프티 카드 인증도 하고요. 요게 장거리니까 쿠션도 이렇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근데 시트 두께 진짜 얇은 것 좀 보세요. 요즘 한 명이라도 더 태우려고 시트 두께를 되게 얇게 하는 추세입니다. 요 기내 엔터는 새삥은 아니에요. 작년에 탔던 기재들은 화면이 되게 넓은 새삥이었는데 요번 건 좀 실망이네요. 아무튼 기내 엔터는 한국어도 지원을 해요. 영화는 많은데 최신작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 공식 항공사답게 월드컵 관련 볼 것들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카타르 항공은 슬리퍼를 안 주니까 일회용 슬리퍼 호캉스 하다가 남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들고 타시면 편하게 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비행기는 만석으로 출발을 합니다. 카타르 항공이 취항지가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만석이 자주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륙을 합니다. 도하까지는 약 10시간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고요. 인천에서 도하까지는 러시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루트예요. 순환고도에 오르면 기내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카타르 항공에 미리 가입을 해놓으시면 1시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비행 내내 쓸 수 있는 건 10달러 정도예요. 이게 속도가 나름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유튜브도 저화질로 볼 수가 있어요. 요거 타시면 제 유튜브 좀 많이 봐주세요. 요거 제 거 연속으로 틀어놓고 주무셔도 됩니다. 제 주변에 아는 분은 잠 안 올 때 제 유튜브 켜놓는데요. 잠 되게 잘 온다고. 똥칸, 아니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솔직히 말하면 깔끔한 듯 더럽습니다. 자리로 가서 냄새 풍기지 말라고 이렇게 오드뚜알렛 향수도 있고요. 환경보호 때문인지 화장실에 물이 안 나왔습니다. 자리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꽉꽉 들어찼네요. 만석입니다. 순환고도에 오르자마자 기내식이 나옵니다. 뒷자리라서 제일 늦게 받겠네요. 중동항공사지만 주류도 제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메뉴는 치킨하고 김치볶음밥, 그 다음에 소고기 요리가 있는데, 지난번에 탔을 때 소고기가 무슨 회사에서 급식으로 나오는 소고기 요리보다 더 맛있어가지고 요번에도 소고기 요리를 시켰어요. 메인 요리 빵하고 푸딩 같은 무스하고 그 다음에 아무 맛이 안 나는 마카로니 샐러드가 있어요. 소고기 요리는 갈비 양념인데 이게 한국에서 만드는 건지 간도 짭짤하고 제가 먹은 이코노미 기내식 중에서는 제일 맛있었어요. 요거 제 취향입니다. 고기가 몇 조각 없기는 한데 양념이 또 맛있어가지고 요거 먹으러 또 타고 싶네요. 커피까지 서빙이 되고 기내식 타임이 끝났기 때문에 저는 또 바로 잠을 잤습니다. 중간에 갤리도 털러 갔어요. 맨 뒤쪽 갤리로 가면 이렇게 과자가 쌓여 있습니다. 한 7시간 정도 날라온 것 같아요. 아프가니스탄하고 이란을 지나고 있습니다. 요때 두 번째 기내식이 나옵니다. 계란 요리, 프리타타나 와플, 치킨 누들 셋 중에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치킨 누들을 골랐어요. 요거 완전 마늘 잡채인데 미각을 좀 살려놓는데 되게 좋아요. 이제 도하에 거의 다 왔습니다. 10시간 정도에 끊을 수가 있겠네요.
착륙 준비를 위해 휴대하신 수화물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 좌석 아래 두십시오.
그리고 안전하게 도하에 착륙을 했습니다. 4시 56분에 도착을 했네요. 요렇게 화면에 짐 찾는 곳이 표시가 돼 있어요. 자, 이제 하기를 하겠습니다. 거의 다 환승을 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얼타면 안 돼요. 환승하실 때 보안검사 받으시고 보딩 패스에 적혀있는 시간보다 살짝은 일찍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매번 당하는데 보딩 패스에 7시 55분 보딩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리모트 게이트라고 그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살짝 서두르는 게 좋습니다. 버스를 안 타는 게 좋기는 해요. 도하 입국 심사는 준비된 호텔 예약이랑 그 다음에 왕복 항공권이랑 다 확인하고 별 질문 없이 빠르게 통과를 했습니다. 짐 같은 경우도 도하가 목적지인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바로 찾았어요. 도하공항 내부는 엄청 복잡한데 밖은 되게 한산합니다. 도하 시내까지는 우버를 타고 가시면 되는데 여기 4번 출입구가 우버 타는 곳이니까 편하게 우버 타고 도하 호텔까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카타르항공 이코노미 클래스 후기를 보셨는데요. 사실 시간대가 퇴근하고 갈 수 있는 직장인들한테는 되게 꿀 같은 시간대라서 또 요게 자고 일어나면 도착을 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혼여행 가시는 분들도 많이 타더라고요. 제가 카타르항공 타기 전에는 요게 좁다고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엄청 두려웠었는데 막상 몇 번 타보니까 이만한 시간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장거리 이코노미는 KTX 오래 탄다고 생각하시고 심적으로 내려놓고 타면 좀 편하게 탈 수가 있어요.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항공하고 호텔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